네, 보살님, 그 사람한테 귀신이 붙는 이유가 뭔지와 잡기를 쫓기 위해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행동들이 뭐가 있을까요?
보면 사람한테 귀신이 붙을 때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어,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쉽게 설명하면, 어, 만약에 남자분들 같은 경우 여자랑 헤어져서 큰 시련을 겪었어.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물가에 놀러 가, 이제 바람 쐬러 갔다가 거기 앉아서 오만 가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. 근데 물에 빠져 죽은 귀신이 얼마나 많겠어요? 그러면 내 마음이 공허하고, 어, 뭔가 큰 상처를 받았을 때 잡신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그만큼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. 그리고 어, 제, 제 생각엔 잡신이 들어오는 것 또한 어, 시, 신기가 없으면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, 생각을 하거든. 신이 통하는 구멍이 있다라고 저, 제, 저는 이제 선생님께 설명을 들었어. 그러니까 이 귀신이라는 게 붙는 이유는 내가 기가 약해서일 수도 있고, 어, 그리고, 어, 귀신이 통하는 문이 열려서, 어, 그리고 내가 진짜 뭐 남자나 여자나 사람이 살다 보, 살다 보면 큰 상처를 받고 시련이 오는 시기가 분명히 있을 텐데, 이럴 때 넋이 나갔을 때, 그때 들어오기 쉬워요. 간단하게 얘기하면 넋이 나갔을 때. 아, 여, 뭐 저 같은 경우는 이 무속인 길을 걷다 보니까 잡신 떼는 것도 여러 번 해봤거든. 근데 잡신도 아주 여러 종류야. 정말 독에 빠져서 암만 쫓아낸다고 해도 버티다 버티다 이제 진짜 아주 똥줄 타게 한 다음에 나가는 귀신도 있고, 또 간, 갔다고 속이고 다시 또 나타나는 귀신도 있고. 그래서 잡신이 붙어서 이걸 떼는 것 또한 쉬운 일은 아니거든. 그러니까 뭐 내가 잘났다고 나 다 잘 뗄 수 있어 이게 아니라 정말 심사숙고하고 다시 확인하고 확인해서 완벽하게 그 잡신을 떼줘야 되는데, 어, 요즘은 보면, 어, 이 세상이 좀 험난한 시절이 와서 그런가, 어, 내 의지와는 의지가 많이 약해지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. 그래서 이 잡신도 의지가 약하고 내 마음적으로 뭐 슬픈 일이 있거나 힘드신 분들한테 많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, 이럴 때일수록 힘든 시국일수록 더 단단한 마음과 올바른 정신력으로 버티셔야지. 안 그러면 내 마음 아닌 다른 거에 휘둘리게 된단 말이지. 그러니까 뭐 잡신을 <clears throat> 잡신을 떼는 게 중요한 것보다 일단 잡신이 안 들어오게끔 예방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. 여기서 제가 이제 잡신, 음, 잡신이 붙기 전, 뭐 잡신이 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상가집을 간다든 뭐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? 라고 하시면 몇 가지 가, 간단하게 본인들이 하실 수 있는 거 가르쳐 드릴게.
어, 쉽게 우리가 콩이나 팥을 뿌리는 게 이제 잡신 붙은 거 뗀다 요것도 있지만, 뭐 어디 상가집이나 다녀왔을 때 나쁜 기운이 붙어왔을까봐 콩이나 팥을 뿌리거나, 저희 이제 무속인들도 기도를 갖다가 콩팥 뿌리는 경우 있거든. 이게 제일 간단한 방법이야. 콩팥 뿌리는 거. 그건 이제 본인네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어디 뭐 갔다 왔는데 좀 찝찝하다라고 하시면 이 방법을 택하시는 게 맞고, 그리고 어, 상가집을 갔다 왔다, 뭐 아니면 내가 꼭 내 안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, 달라진 것 같아 라고 하면 이때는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무속인을 또 찾아와야 되겠지? 그럼 무속인을 찾아왔어. 그러면 우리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잡신을 빼는 거에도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, 제일 기본적으로 어, 나 같은 경우는 잡신이 들었으면 일단 느낌으로 알 수가 있지만 신장칼을 그 사람한테 보이면 막 벌벌벌 떨고 막 잘못했다고 하는 사람도 있었어. 그러니까 이제 신장님이나 장군님의 원력으로 잡신을 물리칠 수가 있거든. 신장님과 장군님의 원력으로 귀, 이제 귀신을 내쫓고 잡신을 내쫓는 이제 그런 행위를 할 때 보면 어, 뭐, 죽, 옛날에 죽은 고모가 붙어서 오는 사람, 아니면 뭐 길거리에서 따라 붙은 사람, 물가에 놀러 갔다 붙어온 사람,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. 그러니까 정작 우리 무속인 집에 여기 점집에 온다고 해서 귀신 붙는 거 절대 아니고 밖에 나돌아다니다 붙어오는 거지. 여기 와서는 귀신이 붙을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은 절대적으로 하시지 말았으면 좋겠고, 잡기잡신이 들었을 때 또 저희가 행하는 방법이, 아, 일단 이게 잡신인지 옳은 신이 와서 그러시는 건지 그걸 가리 판단을 하려면 어, 우리가 또 축원 중에 축귀경이라고 귀신을 쫓는 경이 있어. 그 경을 해보면 몸에 잡신이 있으면 그 잡신이 자기의 본색을 드러내고, 옳은 신이면 아무 이상이 없게 느껴지고, 뭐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어, 이런 걸 뭐 다 설명을 하면 복잡하고 일단 여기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, 계기가 되면 다음 시간에 또 추가 질문을 받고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